저희 옆집에서 요즘 매일 아침 아츠러운 소리가 난다. 일 분 안에 알아보는 북한말, 오늘의 단어는 아츠럽다입니다. 조선말 대사전에는 보거나 듣기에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거북한 소리, 신경을 몹시 자극하여 듣기 싫고 날카롭다라고 풀이하고 있습니다. 신경에 거슬리는 날카로운 소리가 날 때 북한 사람들은 아츠럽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씁니다. 남한에서 쓰이는 거북하다 비슷한 의미로 쓰이기도 해요. 어릴 적 북한에서 밥을 먹을 때 그릇이나 숟가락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면 어른들한테 나라야 그 소리 너무 아츠럽다 라고 꾸지람을 들었던 것 같아요.
밥 무라. 고마 실마 주디리마 주잡 제필라마.
오늘은 북한말 아츠럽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자, 오늘 북한말 나들이는 여기까지. 안녕!